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카이리 어빙, 그가 돌아왔습니다. 접종을 거부하며 올 시즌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하던 어빙이었으나 구단이 한 발짝 양보해준 덕분에 드디어 코트에 나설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만 뉴욕에서 치러지는 홈경기를 제외 원정에만 나설 수 있는 리그 유일 파트타임 선수로 돌아왔습니다. 마침 네츠는 지난 경기 멤피스에게 발리며 올 시즌 강팀과의 대결에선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빙의 복귀가 네츠에게 어떤 새바람을 일으킬지 지켜봅시다.
Eligible to appear in road games only, and here he is.
경기 시작하자마자 멋진 핸들링을 선보인 어빙의 tough shot은 크게 벗어났으나 high에 있는 듀란트에게 찔러준 패스로 이번 시즌 첫 공격 포인트를 어시스트로 기록한 어빙은 복귀전에서 초반부터 꽤나 열심히 뛰었는데요. 물론 녹슬지 않은 핸들링을 과시한 공격은 아쉽게도 블락을, 수비 성공은 턴오버로 날리는 등 일 쿼터의 무득점 이 턴오버로 실전 감각이 완전히 올라오지는 않은 듯 보였습니다. 어빙이 감을 잡는 동안 네츠의 공격은 털 듀가 풀어주었는데요. 뒤쪽에서 도움 수비 온 터너에게 블락을 당한 하든이 바로 분노의 아이소를 시도.
Harden handles, drive, fake, fade.
털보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스텝 백과 몸빵 Euro step 레이업으로 연속 득점을 올렸고 패스 몇 번으로 인디애나의 지역 수비를 붕괴시킨 공격은 듀란트가 삼 점으로 마무리하며 털빙이 초반 네츠의 모든 득점을 책임졌습니다. 허나 훌륭했던 공격과 다르게 수비는 다소 아쉬웠던 네츠였는데요. 대부분 사보니스의 손끝에서 시작된 인디애나의 공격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며 paint zone에서 연이어 실점, 인디애나가 먼저 리드를 잡았습니다.
Gets to his spot.
거기에 쿼터 중반부턴 랜스 스티븐슨의 가뿐 에어 기타쇼까지 펼쳐졌는데요. 여기저기를 전전하다 친정팀인 인디애나로 돌아온 랜스 스티븐슨은 마치 씨비에이에서 플레이하듯 네츠의 수비를 농락.
Pull up. Stephenson is hot.
특유의 통통 튀는 무브로 투입되자마자 혼자 십이 득점을 쓸어 담으며 홈팬들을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랜스의 원맨쇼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Stephenson.
랜스는 만만한 알드리지 쪽을 적극적으로 공략해 레이업과 삼 점을 추가. 쿼터 막판 듀란트가 긴팔 크로스오버 two-hand 덩크를 꽂으며 반격하자 랜스가 마지막 공격을 준비하는데
Stephenson beats the buzzer. Oh, he's not human!
일 쿼터에만 무려 이십 득점을 쏟아부으며 scene stealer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한바탕 코트를 휩쓴 랜스의 showtime이 지나간 후 무득점에 그쳐있던 어빙이 살아나며 네츠가 추격을 전개했는데요.
On the board. He does. Splash.
인디애나에선 오늘 공격 지분 팔십 퍼센트를 도맡고 있는 사보니스와 스티븐슨이 사이좋게 paint zone에서 득점을 올렸으나 방금 점퍼로 영 점을 잡은 어빙이 mid-range에서 여전히 위협적인 모습을 과시, 사보니스의 패스를 스틸해 자유투도 얻어내며 어빙신의 재림을 알렸습니다.
Drives in, and he's fouled. Rebounded by Irving. Looking to go coast to coast. Irving, the handles, the lean, the deuce. Kyrie Irving.
그러나 어빙의 이런 분전에도 불구하고 리드를 가져오지는 못했는데요. 안쪽에 수비가 몰린 탓에 외곽에 오픈된 브리셋에게 back-to-back 삼 점을 허용.
Makes another.
어빙이 수비 두 명을 유인하고 클락슨에게 찔러준 총알탄 패스로 이 점을 만회하였으나 역시나 사보니스를 막지 못하며 인디애나가 두 자리 점수차로 달아났습니다.
Forced to kick Get out. Sykes will get an open look. The shooting practice.
이에 쿼터 중반 듀란트와 알드리지를 투입해 분위기 반전을 노린 네츠였는데요. 어빙의 패스를 받은 알드리지와 듀란트가 사이좋게 하나씩 middle 점퍼를 적중, 이번엔 post up에 이은 back down 공격도 성공시키는 등 이 쿼터 알 듀란트가 팔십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효율로 십이 점을 합작했음에도 점수차가 좁혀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벌어졌습니다. 특히 이 구간 삼 점 두 방을 꽂은 케이비엘 출신 키퍼 사이크스의 폭풍 팔 득점 활약에 사보니스를 중심으로 똘똘 뭉친 인디애나도 차곡차곡 득점을 올리며 한때 십오 점 차로 달아나기도 했네요.
Thought about it. Nice no look.
그나마 하든에게 double team 가면서 오픈된 알드리지의 long two 점퍼와 컷인을 시도한 하든이 오랜만에 floater로 득점을 올려주며 십삼 점 차로 전반을 마쳤습니다. top에 완전히 오픈된 사보니스의 경기 첫 번째 삼 점이 림을 가른 데 이어 이번엔 shot clock 직전 터너의 삼 점까지 적중, 두 big man이 팔 득점을 합작한 인디애나가 십구 점 차로 멀찍이 달아났습니다. 네츠에선 터너를 달고 올라간 하든이 못 꺾기 레이업으로 이 점을 만회하긴 했지만 삼 점이 영 말을 듣지 않으며 공격이 안 풀리던 이때 의외의 인물인 뱀브리가 선전해 주었는데요.
Bembry seeing his first action lunging.
인디애나의 엑스맨 워싱턴 주니어를 block한 뱀브리는 속공에서 하든의 패스를 받아 연속 득점도 올리며 공수에서 팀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Stephenson has scored twenty-six points in eighteen minutes. Bembry Mills ahead for Harden. The dribble drive. Continuation. Yes.
네츠가 점수차를 좁혀오자 홈팀 인디애나도 만만치 않은 반격을 전개했는데요. 듀란트가 방금 득점을 올린 스티븐슨을 contact으로 날리고 던진 middle 점퍼에 스위치 과정에서 순간적으로 공간이 생기자 바로 hop step 밟고 올라간 삼 점으로 응수했으나 이 쿼터에 이어 홍삼의 기운을 발휘한 사이크스가 또
Been knocking in shots.
밀스를 뚫고 점퍼와 레이업으로 연속 득점을 올리며 네츠 추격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The corner jumper.
십칠 점으로 벌어지자 네츠는 타임아웃 후 하든 대신 어빙을 투입, 그리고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네츠 쪽으로 넘어갔는데요.
Mills leaves it for Durant. The drive, the fade, the bucket.
인디애나는 오픈 삼 점 두 개를 놓친 저스틴 홀리데이의 벽돌과 잘해주던 사보니스의 턴오버로 흔들린 반면 네츠에선 어빙신이 등장.
Irving spins, baseline, bank shot is good.
득점은 물론 수비에서 사이크스의 점퍼도 찍으며 높은 집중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듀란트가 쿼터 마지막 공격을 준비하는데
Double. Bembry, no look, ball movement. Irving, jumper at the horn. Got him!
네츠의 이타적인 ball move를 어빙이 침착하게 버저비터로 마무리하며 칠 점 차로 사 쿼터에 돌입했네요. 삼 쿼터 막판 팔 대 영 run을 달린 네츠가 사 쿼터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걸 어떻게 막냐 싶은 움직임을 보여준 듀랭이의 turnaround 훅 점퍼도 있었지만 이 구간엔 클락스턴과 뱀브리의 에너지 레벨이 유독 돋보였는데요. 수비에서 각각 스틸과 블락을 기록한 두 선수는 공격에서도 볼을 향한 집념을 발휘.
Off the rim, Claxton battling, gathers.
And scores! Plus the foul.
듀란트의 미스를 연이어 득점으로 매듭지어주며 네츠가 이제는 역전까지 해버렸습니다.
Durant, drive, kick, Patty Mills. Yes!
반면 사보니스 맞춤 지역방어로 고전한 인디애나는 외곽슛 난조에 일 쿼터 날아다닌 스티븐슨마저 밴브리를 상대로 야투미스와 턴오버를 범하며 정신을 못 차린 사이 이번엔 어빙까지 득점에 가세했는데요.
Drives, pull up. Oh, yeah. Here's Irving leading the break. Kyrie, magical.
어빙은 오늘 재미를 본 미드레인지 두 방과 테크니컬 자유투도 모두 넣으며 육 점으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십구 점 차 리드를 모두 날린 인디애나에선 역시나 사보니스가 활약, 트래블링처럼 보인 장면도 있었지만 혼자 네츠의 집중 수비를 이겨내고 flip shot으로 and one을 얻어내 삼 점 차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허나 어렵게 득점한 사보니스와 달리 쉽게 농구하는 네츠가 추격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으니 네츠는 사보니스를 향한 수비를 더욱 강화해 좌우 앞뒤에서 쌈싸먹는 수비로 스틸과 블락을 이끌어냈고 이 공을 어빙신에게 전달.
Irving right down the middle. Irving handling it. Hezzy! And the bucket goes off the window. One-on-one with Washington. Kyrie, saucy!
어빙은 사이즈가 만만한 사이크스와 워싱턴에게 몸붙이고 올라간 연속 골밑 득점으로 복귀전에서 이십이 점, 사 쿼터엔 팀 내 최다인 십 득점을 올리며 네츠가 승기를 잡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거기에 워싱턴의 레이업을 지대로 블락한 밴브리가 공격에서 수비에 허를 찌른 컷인으로 쐐기를 박는 덩크까지 작렬시켰는데요. 털 뒤에 이제는 어빙까지 있기에 코트를 더 넓게 쓸 수 있게 된 네츠의 이 이상적인 공격 장면으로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이십구 대 백이십일, 어빙이 복귀전에서 본인의 존재감을 여실히 보여주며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어빙은 영 점 조정 구간이었던 일 쿼터를 제외 딱히 무리한 슛 selection도 없었고 오랜만에 손발을 맞춘 동료들과도 괜찮은 호흡을 과시하며 무난하게 시즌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네요. 물론 네츠가 결국 어빙에게 굴복한 꼴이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와 어빙의 행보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일단 코트 위에서 농구하고 있는 어빙신의 모습이 반가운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머지않아 돌아올 클레이 탐슨과 더불어 리그 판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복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ome on, man. <laughs> Yes, sir, baby. Yes, sir. Oh, man, it felt amazing, man. I don't want to take this for granted. Um, you know, a long time coming. It's been, been months, man. So just to get back here Uh, in Indiana, you know, play against a good Pacers team. I know they're missing a few players, but uh, we just want to come out with a resilient attitude and, and just do the right things on both ends of the floor. That first half was horrible. <laughs> You know, we got to be honest with each other. That was horrible. Gave up almost seventy points. Uh, we came out in the second half with a with a uh, resolved attitude. Uh, you know, it's just the trust of the, the whole entire organization here. You know, all the way top from management to coaching staff to my teammates. You know, all of us just, just staying the course. You know, we have a goal at, at the end of the season that we want to accomplish, and we want to be one of those teams that's playing uh, for a championship trophy. So we know what that takes. Uh, it's not ideal, you know, this situation that we're in, but we're gonna battle through it, and we're gonna do everything to stay together.